집에 온 것 같다.
할머니 집 온 것 같지?
어?
할머니 집.
이 몽투 옛날에 델몬트가 어, 추억의 그릇 아니야 이거?
드실 때 들깨가루 찍고 고추장 찍고 드시면 맛있고요. 갈치쌈장 찍고 드셔도 맛있어요.
아, 네.
네, 이게 갈치쌈장.
아, 네.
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와, 대박이다.
정아 이거 해줘봐. 아. <laughs> 미안해, 내가 너무 방송을 오래 쉬어가지고 감을 잃었어.
그래, 나에 대한 관심과
아, 오.
짠.
거기는 이름이 냉동고였나?
몰라. 이건 더 마실 거야? 좀만 벌리고.
돼지기름 넣으시면 맛있는데 넣어드릴까요?
네?
네. 네.
아, 그래요? 맛있어요?
조금만요.
예.
넣어주세요. 역시 살, 살찌는 건 맛있어.
너무 많은데요? <laughs> 지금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괜찮아, 돼지기름은 괜찮아.
어? 뭐라고?
맞아.
돼지기름
<laughs>
몸에 이익이야.
괜찮아.
뭐 그렇긴 하지만 더 드리고 싶진 않잖아.
아, 이래서 살이 안 찌나 봐.
<laughs> 그러니까 계속 계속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삼 분 뒤에 다시 넣어드릴게요.
네.
어, 빈 그릇들 치워드릴게요.
네.
네.
인가?
완전 완전
대박.
난 차라리 네가 개였으면 좋겠어 그랬는데 그 그런 노래는 진짜 개였던 거야.
레알게. 대박.
딴따단따단.
<laughs> 소리 더 크게 해줘.
생일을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따다따다따. 또.
소, 소원 비쓰시고.
고마워. 소원. 소원 뭐 빌었게?
그 말하면 안 돼.
아.
<laughs>
그치.
자, 우리.
<laughs> 생일 축하해.
고마워.
축하합니다.
고마워요.
이게 준혁이 형은 생일 선물 미리 줘가지고 내 생일날 받은 거 미리
구독자 만 명. 뭔데?
어.
줘가지고
어?
뭐?
있어요. 그런 게 좀.
그래, 공손하게 받아야지.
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
아니.
원래 철자 첫 잔이 그냥 약간 꿀렁꿀렁꿀렁 거잖아.
그래.
그죠?
꼴꼴꼴 이렇게.
음.
꼴꼴꼴꼴꼴꼴.
또 싸요?
어, 오. 두 번째 쌍 가나요?
카메라 울렁증 있나 없나 보자.
없어, 얘 없어. 카메라 체질이야.
카메라 뭐 이렇게 왜 있어요? 그래서 젓가락질 하는 거는 빼요. 나 못하니까.
괜찮아.
그래, 너 혼자 몰라.
매력이지. 오.
물을 밑에 깔아야 오이, 오리가 안 묻히는데.
누워 먹어요 이거.
너무.
네가
너가 먹어.
아, 먹는 것도 찍어요?
<laughs> 찍어줄까 말까.
아니에요.
일단 찍고 편집하자.
입 입까지만.
어, 잘 나와.
괜찮은데 생각보다.
잘 나와.
안녕 안녕 해줘 안녕 이렇게.
안녕.
<laughs>
생일은.
아, 영상이.
영상이야.
<laughs> 사진인 줄 알았지.